안녕하세요. 건강한 요리를 연구하는 김나윤입니다. 오늘은 어, 쌀 가루가 아닌 찹쌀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영양 찰떡을 만들어 볼 건데요. 곧 추석이 다가오는데 대추나 밤, 곶감 등 여러 가지 재료가 많이 남았을 때 처치 곤란하시잖아요. 그럴 때 냉동실에 쟁여두었다가 언제든지 꺼내서 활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가루가 아닌 찹쌀을 이용해서 오늘 영양 찰떡을 만들 건데요. 자, 불린 쌀은 음, 최소 네 시간에서 아니면 하루 전날 불려놓는 게 좋고요. 그리고 밥을 하실 때는 일반적으로 밥할 때보다 물을 조금 적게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일반적으로 뭐 집에 없는 재료라면 굳이 준비를 안 하셔도 되는데 저희 집에 단호박이 있어서 호박을 가져왔거든요. 음, 흰색 떡도 예쁜데 이렇게 단호박을 이용하면 노랗고 굉장히 영양가가 더 올라가는 그런 떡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일단 호박 손질하는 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다들 아시겠지만 호박은 속을 파내고 나서 그리고 밥을 할 때 밥 위에다가 올려줄 거예요. 따로 익히게 되면 번거롭고 설거지가 많아지기 때문에 간단하게 오늘 할 수 있는 걸로 보여드릴게요. 자, 수저를 이용해서 이렇게 씨는 간단하게 파줍니다. 다들 해보셨죠? 이렇게 씨를 파내고 그리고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쌀 위에다가 올려주시면 돼요.
단호박 손질 포인트. 깨끗이 씻어 껍질째 사용하면 영양 up! 예쁘게 썰지 않아도 괜찮아요.
이렇게 찹쌀 위에다가 올렸습니다. 속에 들어가는 재료는 일부러 많이 준비하지 마시고 요번에 추석 때 쓰고 남은 밤 요런 거나 아니면은 곶감 그리고 대추 요런 거 냉동실에 잘 보관해 놨다가 그때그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밥을 안칠 때 제가 밤을 조금 같이 썰어서 넣으려고 하거든요. 너무 잘게 썰면 나중에 씹는 식감이나 모양이 별로 안 예쁘기 때문에 큼지막하게 한 번만 칼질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단호박 옆에다가 따로 올렸습니다. 이렇게 이제 밥을 안칠 거예요. 자, 이제 밥을 안쳤고 아마 삼십 분 정도 시간적인 여유가 있어요. 그동안에 어, 고명을 준비할 건데요. 음, 제가 오늘은 감 말랭이를 준비했거든요. 혹시나 곶감 제사상에 쓰고 남으신 거는 음, 곶감 씨를 빼서 또 큼지막하게 썰어주세요. 뭐 취향껏 잘게 썰어서 드시고 싶다, 나는 고명이 작은 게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그냥 작게 썰어 드셔도 됩니다. 준비한 재료는 찹쌀 세 컵에 지금 나머지 재료, 부재료들은 다 쌀컵 기준으로 한 컵씩 준비를 했거든요. 고명이 많이 들어가는 게 좋으시면 더 많이 넣으셔도 되고 적게 들어가는 게 좋으시면 적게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대추는 지금 건대추인데 어, 완전히 말라 있는 것보다 물에 살짝 불리시는 게 아마 손질하시기 좋으실 거예요.
대추 손질 포인트. 물에 불린 대추의 씨를 빼고 이 등분으로 잘라주세요.
자, 이렇게 대추, 곶감 썰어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아직 밥이 되는 시간까지 여유가 있기 때문에 불린 강낭콩을 졸여줄 건데요. 물을 넉넉하게 부어서 콩을 삶아줄 겁니다. 콩을 불려놨기 때문에 삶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진 않을 거예요. 콩을 삶을 때 설탕, 소금으로 간을 맞출 거거든요. 제가 건강식을 위주로 음식을 하다 보니까 설탕은 정제하지 않은 원당을 사용하거든요. 요거 일단 한 스푼 먼저 넣어줄게요. 그리고 설탕의 단맛을 더 끌어올리기 위해서 소금을 조금 넣어줄 겁니다. 음, 이거는 계량은 필요 없고요. 그냥 한 꼬집 정도 넣어주면 단맛이 훨씬 올라가면서 맛있는 고명이 완성됩니다. 이제 수분이 다 날아갈 때까지 졸여줄 건데요. 불 앞에 계속 있으실 필요는 없고 한 번씩, 어, 콩이 타지 않도록 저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다리시면 돼요. 자, 이제 콩이 다 익었습니다. 수분도 많이 날아갔고요. 거의 아이고, 자작해질 정도 수분이, 물이 많이 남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콩을 하나 올려서 식혀서 드셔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잘 익었어요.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 졸였는데 만약에 간이 부족하거나 단맛이 부족하면 설탕이나 소금으로 조금 더 가감해서 간 맞춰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수분이 약간 남아, 물기가 약간 남아있는 상태에서 나머지 재료들을 넣고 준비를 할 거거든요. 자, 대추, 곶감, 건포도. 안에 들어가는 재료들은 집에 있는 걸로 하세요. 특별하게 넣어야 되는 재료는 없어요. 어, 좋아하시는 걸로 드시면 됩니다. 어, 저는 냉장고에 있는 거 활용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어, 견과류 같은 경우에는 아침 식사 대용으로 많이 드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모든 견과류 같이 넣을게요. 이 상태에서 콩과 함께 바짝 졸여서 수분을 완전히 날려보낼 거예요. 대부분 달콤하고 고소한 재료들이라서 떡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거든요. 보통 시장이나 떡집에서 많이 사서 드시는데 요즘처럼 코로나 때문에 외출도 힘들고 아이들도 학교 못 가고 하고 있을 때 아이들이랑 같이 간식으로 만들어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떡 다 만들고 나서 냉동실에 그대로 얼려두시면 바로 하나씩 꺼내서 간식으로 드시기도 좋고 아침에 식사 대용으로도 얼마든지 활용 가능합니다. 이렇게 콩을 졸이고 있는 동안에 밥이 다 됐거든요. 불을 끄고, 자, 이렇게 고명 준비는 다 됐습니다. 그리고 밥이 다 됐으니까 이제 밥을 뜨거울 때 찌울 거거든요. 절구랑, 어, 절구가 없으면 그냥 주걱으로 으깨 주셔도 돼요. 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단호박이랑 밤이랑 이렇게 올렸는데요. 잘 익었죠. 단호박은 일부러 노랗게 떡을 만들기 위해서 넣었거든요. 이렇게 고명으로 올릴 밤은 따로 빼주시고 밤을 건져내고 난 이후에 호박이랑 같이 섞어줄 거예요. 요즘에 건강을 생각해서, 어, 다들 이제 슈퍼푸드나 이런 걸로 음, 영양을 보충하시는데 꼭 단호박이 아니더라도 뭐 고구마나 이런 걸로 충분히 대체할 수 있으니까 그런 대체 재료들을 많이 활용해 보시길 바래요. 어, 찹쌀로 밥을 지어서 밥에 찰기가 있기 때문에 절구는 물을 조금 묻혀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집에 왈가닥하는 남자아이들 있으면 이런 거 시켜도 잘할 거예요. 밥은 뜨거울 때 찌워주셔야지 더 잘 찌어져요. 그리고 많이 찌우면 많이 찌울수록 좋아요. 예, 스트레스 받는 것도 풀으시고, 음, 말 안 듣는 남편 <laughs> 생각하시면서 <laughs> 소금 간을 해줄 거예요. 어, 찹쌀 세 컵 기준으로 소금 한 스푼 넣어줄 거거든요. 어, 싱겁게 드시는 분은 소금 조금 적게 넣으시고, 어, 짜게 드시는 분은 싱겁게 드세요. 단맛과 짠맛이 잘 어우러져야 맛있는 떡이 완성되기 때문에 취향껏 식성껏 간 맞춰서 드세요. 어, 고명에 단맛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너무 떡을 달게 하시면 안 됩니다. 자, 다 식은 찰떡이랑 이제 고명이랑 섞어줄 거예요. 떡을 만드실 때마다 이 고명을 준비하시기 어려우니까 요거는 소분해서 냉동실에 넣어 두셨다가 그때그때 꺼내서 해동해서 바로 드시면 돼요. 떡이랑 섞겠습니다. 음, 고명 들어간 게 좋다, 나는 많이 씹히는 게 좋다 하시는 분은 고명 많이 넣으시면 돼요. 요거는 어, 어린 아이들이랑 자녀들이랑 같이 하시면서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말랑말랑한 거 많이 만지고 하면 소근육 발달에도 좋거든요. 자, 재료가 잘 섞였습니다. 이걸 그냥 손으로 모양을 잡아주셔도 되는데 저는 어, 집에 있는 밀폐용기 이용할 거거든요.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냉장 보관해서 굳혔다가 잘라야지 예쁘게 잘라지거든요. 자, 이렇게 면보를 깔고 떡을 면보에다가 넣어줍니다. 이렇게 모양을 잡고 저는 위에다가 견과류를 더 올려서 견과류 듬뿍 찰떡을 만들 거예요. 이렇게 단호박과 찹쌀을 이용한, 그리고 집에 있는 냉장고의 짜투리 재료를 이용한 영양 찰떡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요즘처럼 외출도 힘들고, 어, 자녀들도 집에서 지겨워할 때, 어, 가족들 함께 모여서, 어, 즐겁게 떡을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설명을 잘 해드렸나 모르겠어요. 다음에는 알아듣기 쉽고 편하게 그렇게 설명해 드릴게요.
어렵게 쌀가루를 내지 않고도 쉽게 만들 수 있는 영양찰떡 어떠셨나요? 곧 다가올 추석, 냉장고에 남은 재료로 영양 가득, 맛도 가득한 영양찰떡 가족과 함께 만들어 보세요.